뇌파 생체실험의 그림자, 피해자 가족이 겪는 고통과 법적 싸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뇌파 생체실험의 그림자 피해자, 가족이 겪는 고통과 법적 싸움. 사랑하는 그대에게. 언제부턴가 나의 삶은 어김없이 우리의 특별한 관계라며 집착하는 너희들의 속삭임으로 가득 차게 되었구나. 마치 연인처럼 그러나 그리움조차 느끼지 못하게 하는 찌질한 행동들로 내 주변을 둘러싸고 너희는 그 남몰래 진행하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단체 괴롭힘의 일원이라는 사실을 잊은 듯. 너희는 마치 끝없는 사랑을 갈구하듯 내 일상에 끼워 넣은 불쾌한 말들로 내 귀를 괴롭히고 과격한 공사소음과 함께 내가 널 사랑하고 있다 고 외치는 장애물들로 아침을 깨우는구나. 공사장 인부처럼 말하는 음성은 마치 한편의 뮤지컬을 보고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켜 사랑해 라는 그 레퍼토리 변태짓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니겠지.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사라지는 순간 너의 우스꽝스러운 외침? 너 없이는 못 살아 라 외치는 덕분에 어느 뒷골목은 이제 내 사랑의 선언장처럼 변했어. 택배기사가 내 집 앞에서 하는 말은 조금 신기하게도 이렇게 힘든 걸 널 위해서야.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